여성 다이버 한 분이 마스크 물빼기를 연습 중인가 봐요. 연습을 위해서 마스크에 물도 잘 넣고 또 잘 빼고 있죠. 어? 갑자기 무슨 일일까요? 마스크 물빼기를 하던 다이버가 벌떡 일어난 이유는 코에 남아있던 물을 코로 들이켜서겠죠? 어우. 여러분들도 처음 다이빙을 배우실 때 겪어보셨던 일인가요? 나는 그런 일 없어요 라고 말씀하실 분들하고 딱 내가 겪었던 일이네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반반일 것 같아요. 아직 마스크 물빼기 익숙하지 않으실 분들한테 집에서 연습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마스크의 물빼기 원리는 코로 내뱉은 공기가 마스크를 살짝 들어서 만든 공간으로 밀리면서 마스크 안에 물도 함께 밀려나가는 거예요. 코로 공기를 밀어내지 못하면 물도 함께 밀려나가지 않겠죠? 사람들은 코로 호흡하는 걸 굉장히 편하게 생각해요. 그러나 다이빙을 할 때만큼은 코로 공기를 마시지 않아야 돼요. 코로 공기를 무심코 들이마시면 마스크 안에 물도 함께 들이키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미 경험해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찌릿한 짜증과 함께 놀람을 경험하고 수면으로 올라가게 돼요. 코로 공기를 내뱉는 것이 숙달되도록 연습을 하세요. 자, 넓은 티슈 몇 장 하고요. 다이브 마스크를 준비하세요. 마스크가 없으시면 티슈로도 충분히 연습이 되니까요. 티슈만 준비하셔도 돼요. 좀 넓은 각 티슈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티슈로 코 속에 이물질은 미리 좀 제거를 하시면 좋아요. 준비가 다 됐으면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천천히 입으로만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입으로만 호흡을 내뱉어 보세요. 물론 휴지를 들어서 바람의 강도를 측정하시고요. 본인도 모르게 코로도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은 손으로 코를 잡고 입으로만 바람을 불어내 보세요.
과하게 호흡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면 돼요. 두 번째, 첫 번째와는 달리 이번엔 코로만 호흡을 내뱉어 보세요. 티슈를 이용해서 입으로 불어냈을 때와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흔들림을 조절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과하게 호흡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천천히 편안하게 호흡하시면 돼요. 세 번째, 마스크에 여기 있는 실리콘 부분만 얼굴에 가까이 대보세요. 이번엔 마스크를 살짝 들어서 공간을 만들고요. 호흡은 입으로만 들이마시고 코로 내뱉어 보세요. 여기 있는 실리콘 부분에 콧바람이 닿는 소리가 들려야 돼요. 콧바람을 내기 때문에 마스크가 콧바람의 온도로 습기가 많이 차게 될 거예요. 연습을 마친 다음에 물로 닦아내면 되니까 걱정하진 않으셔도 돼요. 충분히 입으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뱉는 것이 숙달되면은 영상의 다이버처럼 편안하게 마스크 물빼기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입으로는 들이마시고 코로는 내뱉기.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여러분들의 스쿠버다이빙 라이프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